안녕하세요. 어, 다니엘 학습법의 저자, 어, 다니엘 리더스쿨의 교목 김동환 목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도 어, 감사합니다. 어, 저는 그, 그동안은 이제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많은 책을 썼습니다. 제가 이번에 책이 어, 다니엘 학습법 나온 이후로 어, 거의 팔 년 만에 이렇게 책을 또 처음 오랜만에 쓰게 됐습니다. 이 책을 어, 일반인들이 친숙한 김영사라는 그 출판사에서 하나님 은혜로 또 출판하게 되었고요. 어, 쓰게 된 게 다니엘 학습법도 제가 막 쓰려고 해서 쓴 게 아니라 등 떠밀려서 사실 쓰게 됐는데, 이 책도 하나님이 막 정말 강권적으로 등 떠밀려서 쓰게 됐어요. 근데 기도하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책을 보시면, 아, 하나님 정말 있는 거 아니야? 야, 눈에 안 보이는데 하나님 진짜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하나님을 인간이 이렇게 만날 수도 있는 건가? 네, 하나님을 만나는 법도 나와 있고요. 하나님 정말 계시다는 것을 어, 질적 연구 방법론을 가지고 아주 어, 넌 크리스찬들이 보면 아, 그럴듯하다 그렇게 썼어요. 그래서 음, 전도하시는데 아주 효과적인 도구가 어, 될 걸로 생각하고요. 그래서 음, 독자 여러분들에게 어, 많은 영혼 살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어, 되기를 예, 바라고, 그리고 지금 많은 크리스찬 청소년들 중에서 사실 어, 시험 기간이 되면 또 주일날 예배드리는 문제와 또 학습의 문제와 어, 갈등하고 고민하는 친구들과 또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 그분들에게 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학교는 이천구 년에 개교를 하게 됐고요. 사실은 어, 정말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 속에서 세워지게 됐어요. 그래서 음, 이 학교가 세워진 가장 큰 이유는 어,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 중에서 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또 세상에서 많이 이렇게 방황하는 친구들이 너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 그런 세상적인 뭐 오락이나 술이나 또는 담배나 또 음란물이나 이런 것들에 중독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어, 삶의 의욕, 또 왜 공부해야 되는지 그 이유도 모른 채 무기력하게 시간을 낭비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을 만나서 교제하고 또 같이 어, 그들과 이렇게 어, 가르치게 되면서 아, 정말 이렇게 어, 함께 먹고 자고 그렇게 기숙하면서 어, 생활하는 그런 어, 공동체 학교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고요. 그리고 어, 공부는 잘하지만 어, 하나님을 위해서 어, 살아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모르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공부하는 또 어, 그런 크리스찬 청소년들도 어, 꽤 많은 걸 봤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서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신앙과 또 실력과 어, 따뜻한 마음을 겸비한 정말 죽어가는 또 죄로 죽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어, 믿음의 일꾼으로 최정의 예수의 좋은 군인으로 양성하기 위해서 예, 학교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이 책은 제가 지금 개교한 지 지금 이제 팔 년째가 됐고요. 그 기간 동안 어, 학생들과 제가 매일 다섯 시 반에 출근을 해서 어, 저녁에 이렇게 퇴근할 때까지 어, 많이 웃고 많이 울고 칠 년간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폭발적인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어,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 교회를 다녔지만 어, 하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이 많았고요. 또 오늘 죽어도 자기는 천국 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많았고 또 방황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이 어, 함께 와서 어, 아침에 저랑 같이 새벽 예배 드리고 또 점심 예배 드리고 저녁 예배 드리고 하루 세 번 이렇게 저희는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주일은 온전히 어, 하나님께 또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안에서 쉬면서 어, 그 친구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만나게 되면서부터 인생이 바뀌더라고요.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 믿음의 청소년들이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을 가장 큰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에서부터 그들이 어, 자신이 그전에는 죄인이라고 한 번도 생각하지 않던 친구들이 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구나를 받아들이게 되면서 어, 그들이 어, 삶에 대해서 새롭게 바라보고 어, 공부도 포기했던 친구들, 현재 국영수 성적만 보고 포기했던 친구들이 아, 정말 이제 하나님 위해서 다시 해봐야겠다. 어, 그렇게 뜻을 정하고, 음, 저는 그런 내용들을 이 책에 어, 담아봤습니다.
어, 저는 하나님 말씀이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 하나님께서 어, 창조하시고 육 일간 일하시고 하루는 온전히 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육 일 열심히 또 일하거나 공부하고 또 하루는 하나님 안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잘 쉬는 것을 실천해보자. 근데 사실 요즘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학습으로 인해서 또 칠 일 학습합니다. 주일날도 시험 기간이 되면 예배를 빠지는 학생들도 너무 많고요. 또 학생들이 공부의 불안과 초조감에 쫓겨서 사실은 학생들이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쉰다는 것 자체를 경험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것을 꼭 지키면서 지금까지 생활해 왔고요. 그리고 설사 주일날 공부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성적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저는 말씀 순종이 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참 어, 놀라운 것은 제가 지금 팔 년째 학생들을 쭉 지켜보면서 대부분 학생들이 칠 일 학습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일날도 학습을 다 하고 또 시험 기간 되면 예배 빠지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이 친구들이 어, 학교에 들어와서 육 일만 공부를 하고 하루는 온전히 예배를 드리는데 어, 그 과정, 그 과정 중에서 어, 하나님을 진짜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서 이 아이들이 오히려 육 일만 공부를 하는데 어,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과 또 그 집중력 가지고 그 육 일을 감사함으로 그렇게 공부하고 주일을 또 온전히 쉬니까 오히려 어, 월요일 날 예전에는 칠 일 학습할 때는 월요일이 제일 싫었대요. 그런데 오히려 주일을 온전히 쉬면서 아, 월요일 날 더 의욕적으로 어, 그렇게 생활할 수 있게 되었고요. 단순하게 그냥 성적만을 보더라도 어, 훨씬 더 좋으면 좋아졌지, 어, 주일날 그 공부 시간을 빼앗겼다고 해서 어, 성적이 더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은 걸 봤을 때 저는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데 어, 하나님 자녀에게 어, 정말 육 일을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루 쉬는 이 방식을 어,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방식으로 어, 꼭 해보시기를 저희 학교 학생들이 이미 어, 팔 년 동안 하면서 너무 많은 축복을 받았고요. 어, 많은 분들도 어, 한번 해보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어, 다 기억에 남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어, 올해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인데, 어, 남들보다 일 년 대학을 일찍 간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어, 올해 이제 고려대학교 자율전공학부에 합격을 했는데요. 어, 제가 그 친구를 보게 된 거는 이십 개월 전이에요. 그 친구가 이제 곧 중학교 삼 학년 때, 어, 그 친구가 이제 성적이 너무 좋지 않아서, 어, 지원한 고등학교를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미국에 가야 되는가, 어딜 가야 되는가. 왜냐면, 어, 그 당시 중삼 때 수학 점수가 삼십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도저히 고등학교 수학을 쫓아가기도 어렵고, 어, 그리고 또 학교에서 워낙 또 사고를 많이 쳐서 담임 선생님이 이 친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정근 갈 정도였어요. 이 친구는, 어, 소위 말하는 롤 중독, 정말 게임을 잘했고요. 그리고, 어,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더라고요. 정말 많은 걸 경험한 친구인데, 그래서 이 친구가, 어, 하나님 은혜로 정말 저희 학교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어, 나이가 이제 고일이 됐지만, 어, 당연히, 어, 고등학교 수학을 못 쫓아가니까 중학교 수학부터 다시 시작했고요. 아무튼 그 친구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아, 나는 왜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어, 그리고 정말 하나님 있냐고. 어, 이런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어, 정말 이렇게 같이 뜨겁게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때부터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아, 나 진짜 이제 왜 공부하는지 알았다고. 나 그리고, 어, 왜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거 알았다고. 그러면서 그 친구가 이제, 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평안한 가운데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해서, 어, 이십 개월 만에 올해 정말 좋은 성적을 받았죠. 이제, 어, 국어 백 점, 어, 수학 두 개 틀리고 영어 한 개 틀리고 사탐 두 과목 다 맞고. 네, 그래서 사실은 일반 학교에서도 상상할 수 없는 좋은 성적으로 이번 수능에서 세 개밖에 안 틀리고 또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기 때문에, 어, 고려대 자율전공학부에서는 그 친구 별명이 있어요. 제일 어린 나이로 이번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어, 자전 막내라고, 자율전공학부 막내라고 해서, 어, 요즘에 사랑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 보면서 그 친구가 저한테 하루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수학을 공부하는데 남들은 다 아는데 저만 모른대요. 남들은 다 아는데 저만 모르니까 너무 힘들어서 공부하기 싫어서 포기하려고 예배당에 내려와서 하나님 정말 저는, 어, 공부를 못합니다. 하나님, 미분을 못해서 저는 <laughs> 대학도 못 갈 것 같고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미분 미분하면서 막 기도를 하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너는 무슨 예배당에서 기도를 하는데 미분 얘기를 하냐고 그렇게 막 핀잔도 받았대요. 그래도 이 친구가 계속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던 중에 또 하나님이 정말 이 친구에게 큰 위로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그 위로 받고 다시 또 도서관에 올라와서 어, 다시 이렇게 책을 보면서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면서 공부했어요. 저절로 여러분 그냥 뭐 하나님 만났다고 해서 갑자기 성적이 쑥 오르는 게 아니고요. 그 하나님이 그 마음에 평안함을 주시고 계속 공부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끊임없이 하시면서 이끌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어 지금 음 많은 그 주변 친구들이 아무도 안 믿어요. 걔가 그렇게 좋은 성적으로 대학 들어간 걸 믿지 않고 오히려 그 친구가 그렇게 어 하나님 만나서 변화된 걸 보고 수많은 그 믿지 않는 친구들이 어 도전받고, 요즘에 그래서 그 자율전공학부의 과 기독인 모임을 이 친구가 이제 만들게 됐고요. 열심히 전도하면서 지내는 거 보면서 음 참 인상이 많이 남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음 그냥 새벽 예배 드리고 혹은 어 기도하고 공부하면 신본주의 학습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정말 신본주의 학습법은 여러분 하나님을 이용해서 공부 잘하려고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 한 번도 안 해도 소위 말하는 좋은 대학 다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성공과 야망을 위해서 이용해서 그런 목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설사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에 간다 하더라도 사울왕처럼 나중에 자살합니다, 여러분. 진짜 신본주의 학습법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너희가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되었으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으로 드려라. 어, 저는 모든 학생들이 다 명문대 가라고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어, 전문대를 가든 혹은 지방대를 가든 하나님이 주신 그 재능을 잘 준비해서 그 분야로 들어가서 믿지 않는 수많은 구십오 퍼센트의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하면 하는 공부, 그 공부가 저는 신본주의 학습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요즘에 그 우리 학교 학생들 중에서 그 롤 다이아 출신이 한 다섯 명 정도 되고요. 어, 아주 그냥, 어, 게임 중독자, 또 술, 소주 매일 여섯 병씩 먹었던 친구도 있고요. 어, 또 목사님 아들인데 담배 하루 세 갑씩 피워서 지금, 어, 병원에서 더 담배 피면 사형 선고 받은 친구도 있고요. 다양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독이 심한 친구들을, 어, 지금 열여덟 명 뽑아서 매일 세 시간 정도 같이 밥 먹고, 네, 밥 먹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밥 먹고 같이 얘기해요.
그 다음에 기도해요. 어, 아이들 오늘도 물론 하고 왔고요. 아이들이 그러면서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때 정말 얼굴에 빛이 돌아요. 그리고 저한테 분명히 한 달 전에는 하나님 없다고 말하던 친구였는데 어, 하나님 계시네요. 그 제가 그 친구들한테 그래요. 오늘 너 담배 몇 대 피웠냐? 어, 물어보면 물어봐요. 어, 우리 학교에서 담배 못 피게 되니까. 너 괜찮니? 그러면 그 친구들이 뭐라 하면 죽을 것 같대요. 그 롤 중독된 친구는 게임을 못해서 우울해서 죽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친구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정말 밥 사주고 같이 얘기해주고 들어주고 기도하고 같이 어울리는 거 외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어, 담배 끊고 술 끊고 오락 안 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아이들이 변화될 때 어, 그때 가장 행복하고요. 아이들이 그렇게 해서 편지 줄 때 제일 감사하고요. 음, 그리고 아이들이 음, 밥 먹는 모습만 봐도 좋습니다. 아이들이 꿀떡꿀떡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 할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